이 맛있겠죠? 어! 안녕하세요, 웅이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할머니 가래 떡볶이에서 모듬 떡볶이 세트랑 순대랑 그리고 명랑핫도그에서 신메뉴가 나왔다 해서 총 다섯 가지 메뉴를 주문했어요. 신메뉴는 여기 보이는 두 가지 메뉴, 여기 보이는 따따블 치즈라고, 이 맛있겠죠? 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할머니 가래 떡볶이는 신기한 게 가래 떡볶이 이거 봐요. 음, 맛있어요. 이거 명랑핫도그 신메뉴. 아, 역시 핫도그에는 케찹이죠, 여러분들. 인정? 과연 저는 한 입에 어디까지 들어갈까요? 음, 음. 이게 치즈가 두 가지가 들어가요. 그 모짜렐라 치즈랑 체다 치즈. 보시면은 이거 노란색 치즈랑 모짜렐라 치즈 보이시죠? 치즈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음, 아, 소세지 있는 것도 주문했어요. 아, 근데 진짜 오늘 처음으로 양념된 거 먹어봐요. 근데 찍어가지고. 음. 여러분들은 떡볶이 먹을 때 떡 좋아하세요? 오뎅 좋아하세요? 저는 오뎅을 좋아해요. 오뎅. 음, 맛있다.
이거 사 인분 이만한 통에 온 거예요. 어, 전 역시 콜라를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음, 이것도 맛있어요. 저는 옛날에 먹방할 때 이렇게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맛있어. 여기 당면도 들어갔어요. 당면. 당면. 이건 얇네요. 음, 이거 토핑 다 추가. 또 아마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거야. 계란을 반 탁 갈라가지고 노른자 이런 거 으깨서 먹으면 맛있죠. 떡 엄청 크죠? 이거 떡 이거 자르면은 낱개로 한 진짜 열 개 넘게 나올 것 같아요. 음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감자 핫도그. 명랑핫도그 가시면 그냥 이런 기본 핫도그 주문할 때도 오백 원 추가 금액 지불하시면 이렇게 감자 토핑 이렇게 해주시는 거 알죠? 저는 그래서 갈 때마다 무조건 감자 토핑 추가해요. 그리고 케첩. 아, 제 집에 머스타드가 없어서 머스타드. 감사합니다.
음, 맛있어. 빨간 양념, 빨간 양념 너무 먹고 싶었어. 그리고 푹. 음, 침샘 자극. 기다려봐. 어? 안에 든 거 만두 맞아요. 이거 만두. 근데 만두는 찍먹인데 바삭하게. 여러분들 저 음식 좀 천천히 먹는 거 오늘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원래 같으면 벌써 다 먹었을 텐데 제가 이런 음식을 오랜만에 먹다 보니까 좀 천천히 먹는 거 이해해주세요. 이렇게 생겼어. 엄청 실하죠? 떡볶이는 순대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 칠천오백 원이고 명랑핫도그는 만 이천칠백 원이요. 떡볶이 소스 한번 찍어서.
음. 이거 그냥 그 안에 그거 있잖아 여러분들, 그 뭐 핫바 그냥 그거 든 거예요. 그거 옆에 핫도그는 따따블 치즈라고 이번에 명랑핫도그에서 신메뉴 나온. 오빠 실제 성격은 어때요? 저요? 저 상남자요. 오뎅 돌돌 말아가지고. 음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, 어, 아, 배달이야? 아, 아니 분명히 배달이요 이렇게 하고 왔거든요? 근데 대답이 없길래 누구세요? 이러니까 갑자기 헬멧 쓴 아저씨가 배달이요 이래가지고 어, 어. 그래서 상남자예요. 여러분들은 핫도그 먹을래요? 떡볶이 먹을래요? 음. 음. 와, 와 여기는 여러분들, 아, 오뎅도 진짜 커요. 음. 여러분, 전 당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관계로 당면은 억지로 먹진 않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한 입 먹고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한 입. 음. 그리고 핫도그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분명히 저랑 똑같이 먹을걸요? 이런 거 약간 치즈 떼먹는 재미 있잖아요. 그리고 이런 것도, 이런 거, 이런 게 원래 진짜 제일 바삭하고 진짜 엑기스 인정? 마지막 떡도 하나 남았네요. 떡. 나 이거 들어갈 것 같아 한 번에. 마지막 한 입만.
음, 역시 맛있는 건 한 번에 먹기 힘들어요. 진짜 찰지다. 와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진짜 쫄깃쫄깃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명랑핫도그 신메뉴랑 가래떡 떡볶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